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내 최고의 개그맨이라고 자칭 제가 이름을 붙여버린 개그맨 김원효입니다. 정말 뜻있고 좋은 일에 앞장서고 있는 동그라미 재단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만나 뵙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모두에게 기회를이라는 모토 아래 모두에게 공평한 기회를 주고자 하는 동그라미 재단이 공평한 기회 아이디어를 모은다고 합니다. 이름하여 공평한 기회 아이디어 공모전! 2015 불평등 조사 결과 우리 국민은 교육 부분에서 가장 불평등을 느낀다고 합니다. 아니 왜 하필이면 하고 많은 것 중에 교육에서 불평등을 가장 많이 느낄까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아이디어가 세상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이디어 공모전 안 하면 안 돼!